실차. 누구든 뒤에 타는 시간이 높- 많다. 머리를 비우고 일할 수 있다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콜만 들어오는 콜만 계속 받아 타면 되니까. 왜냐면 실제로 다른 길손님이나 우버가 하루에 뭐 한 콜? 아니면 거의 없든지 하니까 거의 카카오로만 다 타는 날도 있어요. 단점. 수수료 이 점 팔 퍼센트, 그러니까 그 부가세까지 합쳐서 삼 점 공팔 퍼센트 낸다. 이 수수료는 모든 거에 다 수수료 없는 거예요. 제 차에 길손님이 타시든 우버를 타시든 이거에 대한 불만은 좀 있죠. 강제 배차. 내가 타고 싶지 않은 콜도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목적지를 고를 수가 없어요. 내가 가기 싫은 시에도 가야 되고, 또 출근 시간대 나오면 짧은 콜. 내가 손님까지 가야 되는 거리가 삼 킬로미터인데 막상 손님을 태워보니 일 킬로미터밖에 안 가요. 그런 콜도 가야 된다. 비가맹 장점. 콜을 고를 수 있다. 리스트를 보고 어 이거 좋다. 이 콜 내가 가야지. 싫은 콜은 운행하지 않을 수도 있고 수수료가 없다. 운행하는데 자유롭다. 단점. 그러니까 콜이 많은 시간에 괜찮은데 콜이 많이 없는 시간에 콜 일부 없을 수도 있다. 떠도 내가 잡아야 되는데 떠도 꼭 잡는 건 아니다. 다른 분이 먼저 잡으면 내가 놓칠 수 있죠. 손님까지 픽업거리가 되게 멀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킬로미터 넘는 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거의 다 짧아요. 미리 배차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손님을 내려주고 다음 가야 될 손님에 미리 배차가 되는 거예요.